코를 오히려 좀 전문적으로 하지 않은 병원들이 가끔씩 코 수술할 때 L자를 좀 더 많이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고요. 근데 이제 이게 많이 얇아져서 오면 빼는 걸로 해결이 안 될 수 있고, 얇아진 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진피를 또 동시에 써야 되는 경우들이 늘어나니까 L자 실리콘을 쓰면 우리가 코끝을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만지거나 움직이는 일이 자꾸 생기잖아요. 피부가 안에서 눌리거나 쓸리거나 이러면서 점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제 얇아지는 현상이 많이 생기죠. 비치는 문제 때문에 제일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그 L자 실리콘이 꺾이는 부분이 너무 위에서 형성돼서 한 이 정도 있어야 되는데 L자 실리콘 끝이 약간 이 위에 있어서 너무 코끝 위치가 이상하게 느껴져서 오시는 경우들 많고, 과거에 L자 실리콘 쓴 분 중에는 L자 실리콘만 쓴 분들도 되게 많고, L자 실리콘에다가 이제 아주 소량의 이제 한 조각 정도의 귀연골을 떼서 그 모서리 부분만 이렇게 덮어놓은 상태로 돼서 오신 분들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자형 실리콘을 쓰면 그 보형물을 감싸는 캡슐이 이제 콧대에서만 형성이 될 텐데, L자는 이렇게 코끝까지 들어가니까 코끝 연골 사이에까지 그 보형물이 있고 그 주변에 캡슐이 형성되잖아요. 근데 그 캡슐이 이제 쪼그라들면서 들리는 현상이 좀 더 이제 많이 오는 거죠. 그래서 들려 보인다, 뭐 이런 경우도 되게 많이 방문하시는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수술이 이제 모양을 예쁘게 만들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과거에 지금만큼 발전하지 않았던 것도 있고, 그러니까 코끝을 별개의 개념으로 생각하고 수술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낮은 코를 갖고 있는 분들이 병원에 오셨을 때 그냥 코를 높인다 이런 개념으로 수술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굉장히 짧은 시간에 수술이 가능해요. 뭐 한 20, 30분 정도 수술 시간 만에 수술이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간편하고 콧대와 코끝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뭐 부분, 뭐 이런 것 때문에 L자 실리콘을 좀 더 많이 쓰지 않았나.
그러면 요즘에는 L자 실리콘 안 써요?
뭐 일단 저는 안 쓰는데 쓰시는 의사분도 있긴 있죠. 현재도 뭐 의사마다 어쨌든 생각이 다르고 그게 좋은 모양 만드는데 더 도움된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장점에 비해서는 좀 단점들이 더 많지 않나, 저 개인 생각엔 좀 그렇고, 코를 오히려 좀 전문적으로 하지 않은 병원들이 가끔씩 코 수술할 때 L자를 좀 더 많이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고요. 보통 코를 좀 전문적으로 수술하는 병원들은 알고 있기로는 주로 L자를 많이 쓴다라고 알고 있어요. 이미 수술했는데 L자라도 뭐 모든 사람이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니까 인터넷상에서 뭐 L자 실리콘에서 단점들에 대해서 나온 것들도 보고 되게 겁을 먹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뭐 모양상에서 만족을 하고 있으면 그냥 유지하셔도 돼요. 그럴 수는 있는데 그러면 실제로 이제 문제가 생긴 시점에 그때 해결해도 되니까 꼭 굳이 이걸 예방적으로 미리 빼야 된다 이렇게 볼 필요는 없고, 비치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보형물이 특히 이제 코끝 쪽에서 많이 비친다고 느끼면 병원에 방문해서 한번 체크를 받으시는 게 좋은데, 본인이 느끼기에 최근에 모양이 좀 되게 달라졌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으면 한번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죠.
비치기 전까지는 괜찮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많이 얇아져서 오면 빼는 걸로 해결이 안 될 수 있고, 얇아진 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진피를 동시에 써야 되는 경우들이 늘어나니까 수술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이렇게 복잡해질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조금 변화가 있을 때 좀 초기에 오시면 더 간단하게 해결될 수도 있죠. 수술 이후에 급격한 모양 변화가 있다든지 부작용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L자를 사용한 경우라도 당장 재수술이 필요하다 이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근데 모양상의 이제 변화가 코끝 쪽에서 특히 많이 왔을 때는 그게 좀 체크가 된다면 병원에 한번 방문하시는 게 좋죠.